뜨거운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보은군을 발전시킬 오직 한 사람, 기호 일 번 이재한이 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충절의 고장 절초보은 대추골 자랑스러운 보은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십오 호 신용한 힘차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오늘 보은 장날이죠? 어머님, 오늘 대파 얼마에 사셨어요? 사과 얼마에 사셨어요? 그렇죠? 못 살겠다고요? 네! 그럼 화끈하게 구호 한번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민생 파탄하면 못 살겠다, 이제는 하면 이재한 삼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민생 파탄! 이제는 이재한! 이재한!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접하듯이 못 살겠다는 말이 육십 년대 또 쌍팔년도도 아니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서울, 청주, 보은할 것 없이 전국 각지에서 못 살겠다, 심판하자, 못 살겠다, 갈아엎자는 비명소리가 들리고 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서글픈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오만하죠? 제가 그 윤석열 정부에서 장관급을, 아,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대통령 정권 창출에 한복판에서 정책 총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원죄가 있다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어쩌다가 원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크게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스스로 그 원죄를 결자 해지해야 되겠다, 풀어야 되겠다는 심정으로 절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앞에 석고되지 않은 마음으로 더불어민주당 여비제로 오게 됐습니다. 그 절절한 마음으로 저를 원망하고 미워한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저에 대한 비판, 원망의 마음, 그 마음에 백 배, 천 배, 만 배를 담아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이 보은의 맹주라고 자처하면서 당선도 되기 전에 파티를 열고 있는 박덕흠 의원 반드시 응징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 응징의 한복판 누가 있습니까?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맞습니다. 이재한의 파란 바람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단순한 물결이 아니라 거대한 파도가 돼서 청주에 굉장한 바람 부는 거 보셨죠? 그 바람이 청주를 넘어서 이곳 보은까지, 또 보은을 넘어서 동남사군 전체에 누구 바람이 분다고요? 이재한! 이재한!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염원을 담아서 이제 보은도 반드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양곡관리법 국회에서 누가 반대했습니까? 이제 와서 농민들에게 기초연금 준다고 합니다. 삼선할 때 잘하지 그랬슈. 왜 이제 와서 사선하면 한다고 그래요? 기왕이면 삼선이면 벌써 십이 년을 했는데 십이 년 할 때 뭐하고 놀다가 맨날 파티하고 여론 조작에 가까운 여론조사나 하고 앉아있고, 그 사이에 기초연금제뿐만 아니라 양곡관리법 통과를 했어도 백 번을 했겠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사선 의원 경륜이라고요? 사선 하는 동안, 삼선 하는 동안에 여러분들 안 피곤하셨습니까? 우리 충북, 우리 보은 자존심 없습니까? 박덕흠 의원 얼마나 우리 충북 도민들의, 보은 국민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습니까? 이재한 후보님, 제가 청와대 청년위원장을 할 때 중기중앙회 부회장을 하셨습니다. 진영을 다 떠나서 굉장히 따뜻한 말로 또 중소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하고 현장에 있는 그 목소리 그대로 언제나 고향 후배를, 저 신용한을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신 그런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따뜻한 가슴을 가진 후보입니다. 그런데 자기 부에 집적하고 되기도 전에 파티하고 앉아있고 늘 도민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후보 더 이상 뽑아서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누구를 뽑아야 됩니까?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그, 그런 우리 보은 군민들의 간절한 마음을 모아서 또 우리 충북을 새롭게 바꾸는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민생 파탄하면 못 살겠다. 이제는 이재한. 민생 파탄!
못 살겠다.
이제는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고맙습니다.
하게 만들 사람, 보은군의 경제를 살리고 보은군을 발전시킬 오직 한 사람.